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장 25절부터 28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저를 가리켜 가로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나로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입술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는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셨으니 주의 앞에서 나로 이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니. 너희는 이 세대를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금년도 3분의 1이 지나가 버리고 정확하게 또 5월 1일 날이 주일을 맞아서 참 뜻깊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 이제 금년도 달력으로는 부활 후 두 번째 주일이 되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 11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무엇을 하셨을까요? 천년왕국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한 성령의 약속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 11 하실 때마다 성경은 언제 어디 특별히 장소를 정확하게 이렇게 묘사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11개를 다 하지 못하고 그걸 셋으로 이렇게 압축을 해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언제나 앞에 계신 주님을 바라볼 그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가운데 모셔야 할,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바다 건너편, 그러니까 피안의 세계라고 그러죠. 그쪽에 가고 싶어하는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다 하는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계신 주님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8장 27절을 참고하겠습니다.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천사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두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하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에게 가서 전하라 하는 내용과, 두 번째는 갈릴리로 가거라, 내가 먼저 가서 기다리겠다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시편 16편 말씀을 인용한 베드로의 설교인데요. 베드로는 여러 번 실패하고 실수하고 주님 곁을 떠나고 예수님을 어떤 때는 저주하기도 하고 또 예수님에 대하여 맹세하면서까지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날 그날 엄청나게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설교를 할 때 이 약속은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말세에 이루어질 이 일들 너희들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다 하는 그 내용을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나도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뭐냐 하면 우리의 조상, 우리의 그리고 이 유대인들은 최고로 생각하는 다윗의 그 부활 신앙에 대하여 시편 16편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내용 나도 그대로다 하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읽어드린 그 내용이죠. 그렇다면 다윗의 고백이나 베드로의 고백이 부활 신앙이었다면 우리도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우리도 부활 신앙을 가져야 한다 하는 내용이 되겠죠. 자, 이 신앙 고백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항상 내 앞에 계시며, 그러니까 인류가 생겨나기 전, 우주 만물이 생겨나기 전 그보다 먼저 계시고 그리고 영원전부터 계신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자리를 포기하시고 인류의 구속 곧 죄사함을 위하여 구원을 위하여 사람이 되셔 오셨다가 이 사역을 완성하시고 이제 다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가셨다 하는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때때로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목사인 저에게도 내가 구원받고 천국 갈 것은 믿지만 과연 이런 환경 가운데, 이런 문제 가운데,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왜 내 편은 안 들어주시지 하면서 흔들리는 믿음을 가지고 그래서 꼭 붙잡고 계속 기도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다가 또 쳐다봅니다. 그러면 주님이 앞에 계십니다. 말씀으로 함께 계시고 성령으로 함께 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던 하나님께서 말씀의 구름기둥과 성령의 불기둥과 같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보려고 해야 보이지 저절로 보이지 않죠. 세상에 즐겁고 기쁘고 해야 할 일 많고 이렇게 막 아주 수선스럽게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다 보면 주님이 안 보일 수도 있죠. 그럴 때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다윗이 고백한 대로 그리고 베드로가 고백한 대로 우리는 예수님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걸어가 보지 않은 나라, 한 번도 걸어가 보지 않은 그 길, 그 길을 우리는 계속 보고 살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최근에 이렇게 인터넷에 막 돌아다니는 거가 또 댕겨서 재밌어가지고 적어가지고 나왔는데요.
한국에서 지금 최고로 인기 있는 대학이 어느 대학인지 압니까? 네, 해병대가 최고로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 해병대가 왜 그러냐면요, 해피하게 병들지 않고 살다가 가는 게 제일 좋답니다. 그래서 해병대가 인기가 최고랍니다. 제일 인기 없는 대학이 어디냐면 서울공대입니다. 그거 좀 거꾸로 갔죠? 최고로 인기 없는 대학이 서울공대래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건 참 서럽고 그냥 울적해서 공원에 앉아가지고 한숨 쉬는 사람이 서울공대생이랍니다. 이렇게 가지고 사람들이 막 말을 만들어내는데, 그 다음에 또 읽어드릴게요. 근데 동경대가 있다네. 동경대. 그러면 동네 경로당에 끊임없이 잘 출석하는 사람이 동경대생이랍니다. 그리고 부경대가 있답니다. 근데 부부가 같이 경로당에 가서 우두커니 앉아있는 사람들이 부경대 학생이랍니다. 가고 싶지 않대요. 근데 뭐 전국대가 있는데요. 이게 어떤 대학이냐면요, 전철과 국철이 한국 가면은 65세 이상은 모조리 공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철과 국철 가는 데마다 쫓아다니는 게 이게 전국대생이라고 하더군요. 연세대가 나왔는데 이렇게 적어놨어요. 연세대 하냐면 뭐냐면요, 연금으로 겨우 세상 구경하면서 마지못해 사는 사람들을 연세대 학생이라고 하는데, 고려대가 있는데요. 고려대는 고상하게 여행을 다니면서 즐길 수 있는 조금 그래도 나은 사람을 고려대 학생. 서강대는 서로 위로하면서 강해져라 하는 그것이 또 서강대라고 하네요. 건국대가 있답니다. 이건 뭐 건국대는 뭐냐면요, 이제 건강하게, 그러니까 연금도 안 나오기 때문에 모두에게 주는 국민연금으로 근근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또 건국대생이라는, 참 말도 잘 만들어내. 해병대, <laughs> 해피하게, 그러니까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잘 사는 사람. 그래서 뜨는 대학이 해병대다. 이게 적어놓은 걸 보고 저도 칼칼 웃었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누구 따라가겠습니까? 시간 바깥에서 시간 안으로 시간을 만들어내신 그분. 공간 바깥에서, 공간 바깥에 어느 세계인지 우리는 가보지 않아서 모릅니다. 그러나 공간이 있죠? 이걸 만들어냈죠? 이 바깥에서 이 공간을 만들어내신 그분, 그분 따라가면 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가운데 서신 예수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 말씀 보니까 주일날 저녁 때로 생각이 됩니다. 주일 저녁 때면 유대인 달력으로 하면 월요일날 제일 빠른 시간이 되겠죠. 주일날 저녁 때쯤 해서 우리가 생각하면 저녁 때고요. 저쪽에 생각하면 월요일날 이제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제자들이 한 곳에 모였는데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그들이 한 곳에 모였다. 문을 잠가놓고 있는데, 그리고 엠마오에서 예수님 만난 두 사람도 합세를 하고 서로 이야기하고 이러고 있을 때 갑자기 문도 잠겨져 있고 아무도 문 열어준 사람이 없고 있는데 갑자기 보니까 그들이 두려워서 떨고 막 이러고 저러고 얘기하고 있는데 가운데 딱 부활하신 예수님이 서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여러분이 중심이 되시면 불확실합니다. 여러분이 중심이 되시면 안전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중심에 계시기를 바랍니다. 잘 때도 주님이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방 한 구석 가운데는 여러분이 식사할 때도 일할 때도 찬송할 때도 기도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보이지 않지만 계신 주님을 느끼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면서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가운데 계시길 원하십니다. 옆에 자리를 치워놓지 말고 여러분 예수님을 꼭 가운데로 모시고 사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중심, 예수 중심, 예수 중심으로 살 때 안전합니다. 세 번째로 바다 건너편, 이 단어를 철학적으로 말할 땐 피안의 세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일본에서는 그 피안의 꽃이 있는데요. 피안의 꽃, 그 히간바나라고 그러죠. 이거를 한국에서는 상사화라고 그러죠. 그 난초처럼 생겼는데요. 여름에는 난초처럼 이파리가 쫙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죽고 나면, 마르고 나면 거기서 꽃대가 몇 개씩 올라옵니다. 그래서 핑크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조금 이렇게 색깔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굉장히 이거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것을 잡수시면 안 되는 그런 꽃을 상사화라고 말합니다. 왜 이름이 그렇게 붙여졌나고 연구를 해봤더니요. 정말 사모하고 사랑하며 만나고 싶은데 그냥 막 상사병 걸릴 정도로 그렇게 막 만나고 싶은데 이 이파리가 올라올 때는 절대로 꽃이 안 나오는 거예요. 보통 꽃들이 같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절대로 꽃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쓰러지고 그 다음에 자빠지고 다 말라 비틀어지고 난 다음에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꽃은 언제나 이파리를 그리워하고 이파리는 꽃을 그리워하고 다 항상 그리워요. 그래서 상사화, 여기서는 히간바나라고 합니다. 가을이 되면 그런 게 이제 겨울, 가을 겨울이 되면 막 이렇게 올라와 있지 않습니까? 근데 히간, 이 피안의 세계. 그러니까 이렇게 제자들이 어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여러 명 있었잖아요. 근데도 계속 나타나질 않고 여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 늘 계시질 않으니까 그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어부 출신들이니까 바다로 다시 갔습니다. 3년 반 동안 그들은 어부를 하지 않았죠. 3년 반 동안은 예수님 제자가 되었으니까. 그러니까 배도 이렇게 낡을 수도 있고 삭슬 이렇게 렌트를 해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런데 베드로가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 금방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시지 오시지 않지, 그러니까 좀 불안해진 겁니다. 그래서 일 저질릴 땐 또 베드로가 앞장서 잘 저질리잖아요. 대답도 잘하고 일도 잘 저지르니까, 야, 나 저기 말이야 갈릴리 바다로 그냥 고기 잡으러 가려고 하는데 붙어, 여기 여기 붙어라 하니까 둘, 셋, 넷, 7명, 딱 7명 구역 조직을 해가지고 다 단체로 이동을 하고, 그래 가가지고 이제 고기를, 여러분 그 이스라엘 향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베드로 물고기 향어 굉장히 큽니다. 이만큼 큰데요. 여의도나 이런 데 가면 이게 양식해가지고 하는데 한 마리에 몇십만 원씩 합니다. 몇십만 원씩 굉장히 비싼 고기인데요. 그 물고기, 그거 이제 베드로 고기라고 그래요. 그걸 잡으려고 이제 갔는데 안 잡히는 거예요. 아침이 될 때까지. 여명, 저 멀리 뭐 정말 여명의 눈동자처럼 이렇게 번쩍번쩍하는 게 보일랑말랑, 근데 제일 까맣다고 그러잖아요. 그래 여명이 레이메이라고 그러잖아요. 일본에서도 가장 어두운 그들의 상태를 나타내죠. 마음도 몸도 다 지치고 피곤하고 되는 일은 없고 우울하고 짜증나고, 아, 이놈의 인생 던져버릴 수도 없고 이런 환경 가운데 막 괴로워하고 있는데 저 여명의 눈동자처럼 어떻게 반짝하는 그분이 얘들아 너희들 뭐 좀 잡았냐 그랬더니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럼 오른편에다가 그물을 내려봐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오른편에 던졌더니 그냥 그물이 찢어지지도 않고 153마리. 향어 이만한 거 153마리면요. 당시의 배에 비해서는 그냥 넘칠 정도입니다. 엄청난 양입니다. 근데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사복음서의 부활의 사건을 빼놓고 사복음서에 나타난 50가지의 예수님의 표적 가운데 사복음서에 공통적으로 기록된 것은 오병이어의 기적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럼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서 나를 떠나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고백했던 그것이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다가 그 다음에 그러면 깊은 데로 내려가서 물고기를 잡아라 할 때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그물이 찢어져 가는지라. 그물이 찢어진다 그 말입니다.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다 예수님 만나 천년왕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거쳐서 떨어진 사람이 생깁니다. 양이냐 염소가 갈라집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로 갈라집니다. 두 사람이 함께 잠을 자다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고, 두 사람이 함께 맷돌 갈다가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고, 두 사람이 함께 밭을 갈다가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고, 교회 다니는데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친다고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누가복음 5장에 나오는 사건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말하고, 요한복음 21장에 나오는 사건은 153이 뭔지 압니까? 여러분 히브리어나 헬라어 성경을 기록한 말씀은 이 글자에 하나씩 숫자가 정해져 있다고 그랬죠? A 하면 1, B 하면 2 이런 식으로 숫자가 정해져 있는데 153은 풀어놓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단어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을 하나님의 아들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베드로야, 나는 너를 불렀는데 너는 물고기 잡으러 또 갔냐? 은연중에 말씀하는 거 여러분 느끼지 않아요? 주님이시다 하니까 베드로가 그냥 막 우화기를 두르고 난 다음에 그냥 터멍터멍터멍 가서 예수님 가까이 가보니 생선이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생선구이 백반 같이 식사하고 난 다음 예수님께서 어쩌면 이럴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세 번 질문하시잖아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한 거 아직 계산이 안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세 번을 물으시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마 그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내용은 칠같이 어둡고 캄캄하고 앞이 안 보이고 고기는 안 잡히고 춥고 배고프고 떨리고 두렵고 이야 되는 일이었구나 이럴 때 마치 명의 눈동자처럼 저 멀리서 다가오는 아침 햇살이 막 브레이크 하고서 올라오는 것처럼 서서히 그들의 가슴을 비추기 시작할 때 그들의 속에는 희망이 싹트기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거구나. 내 속에 있는 어두운 그림자는 물러갈지어다. 사탄의 어두운 그림자는 물러갈지어다. 두려움의 사망의 어두운 그림자는 물러갈지어다. 질병의 어두운 그림자는 물러갈지어다. 내 가슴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찬란한 희망의 빛이 돋아오르게 될지어다 하면서 그들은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그때 주님께서 사명을 주셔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 멀리 있는 피안의 세계, 저 바닷가 언덕에 계신 주님, 철학적으로 생각할 땐 사람들이 참 희망의 세계, 가보고 싶은 그 피안의 세계, 그곳에도 예수님은 서 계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을 가지고 오시고 또 죄 지은 것을 용서해주는 자비와 긍휼을 가지고 계시며 어두워진 그들에게 빛을 비춰서 갈 길을 방향을 잡아주시는 그 예수님이 거기에 서 계십니다. 여러분, 그곳에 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젠간 우리는 세상을 떠나서 그 나라로 가야 할 터인데, 다윗의 고백을 보면 베드로가 인용하지 아니하는 내용 가운데 내가 즐거움이 넘치게 되리니 주께서 내 우편에 계시도다 하고 또 한 번 강조하고 끝나게 됩니다. 우편이 어느 곳입니까? 우편은 거꾸로 보면 좌편이 되고 바로 보면 우편이 될 수 있습니다. 우편은 영어로 하면 똑같이 라이트입니다. 오른쪽도 되고 올바른 쪽도 되고 똑같습니다. 우리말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른쪽, 올바른 쪽, 우편. 그래서 전설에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제가 설교 한번 했죠? 바라바가 우편 강도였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자, 우편이 어떤 곳입니까? 역사를 읽어보면 옛날에는 싸움이 지금 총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창과 칼을 가지고 또 방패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 검투사들, 용사들은 어떻게 하냐면 왼쪽에 방패, 이거는 이제 왼손잡이는 반대가 될 수도 있지만 90% 이상이 오른손잡이입니다. 대부분. 그래서 유대인들은 오른손을 하나는 그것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 방패를 여기 잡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이건 막고 있으면 이쪽은 찔리지 않습니다. 여기 찔리면 잘못하면 여기 이제 심장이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이 갈빗대를 12쌍 해가지고 24개를 만들어서 여기 그냥 바로 안 들어가게 했죠. 제일 잘 들어가는 곳이 이쪽 옆구리나 이쪽 옆구리입니다. 옆구리에서 사선으로 찔러버리면 심장이 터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여러분 성화 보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옆구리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여기서 찔러가지고 왼쪽으로 들어가서 심장이 터지죠. 왜 여기냐? 이것은 오른손에는 창과 칼을 들고 공격 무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들고 할 때 여러분 여기 쏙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거 쉽지 않죠. 쉽지 않지만 여러분 펜싱 경기 본 적 있습니까? 우린 봐도 잘 모르겠어. 봐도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깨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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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 내가 이겼다. 근데 거꾸로 되는 경우도 서로가 이겼대. 근데 이 검사하는 사람들을 보면 알잖아요. 근데 서로 찌르다가 보니까 그 사이에 여기 취약지구가 오른쪽 옆구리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니들이 찔러 하나님 막아주실 거야. 여러분, 우편에는 언제나 하나님이 계시게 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오른손잡이니까 힘이 다 여기 있지. 저 같은 경우도 봐도 알통이 뭐 많이 차이 납니다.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오른손잡이니까. 여러분, 실력을 믿고 살지 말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장 취약지고 가장 어려운 곳, 가장 급소가 될 수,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심장이 터지는 그 장소, 오른쪽 옆구리 밑에서부터 탁 하면 바로 터져버리는 그 장소, 거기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다윗이 고백한 그 내용을 오늘 성경에 오른편이란 단어가 15절에 나오기 때문에, 아마도 25절에 나오기 때문에 28절에 생략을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원문에 시편 16편에 보면 내 오른편에 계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바로 눈이 열리고 희망의 눈이 열리고 어둠이 다 사라져버리고, 예수님이 식사 차려놓은 거 먹고 하다가 보니까 태양은 둥두려시 떠오르고 모든 것이 다 보이고, 이제는 베드로가 마음속에 참 응어리졌던 거, 참 죄송했던 거, 이런 것까지 세 번 질문하시면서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그거라도 좋다. 계속해서 주님께서는 양을 맡기시는 위대한 사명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의 마음은 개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레가 된 거예요. 금년엔 주일날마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하레가 된 거예요. 밝아졌어요. 베드로는 일어났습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끝까지 가겠습니다. 너는 젊어서는 네가 가고 싶은 곳 가지만 늙어서 그게 안 될 거야 하고 운명을 이야기해 주니까 자기는 이제 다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제일 막내 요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를 지상에 머물러 두게 하고자 할지라도 너와는 상관없죠. 여러분, 요한계시록 1장에 가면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되는 거예요. 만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 가운데 일곱 교회에서 모두 사빌라 일곱 교회 가운데 서 계신 예수님을 보고 기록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내 앞에 계신, 나보다 먼저 계셨던 그분, 그리고 우리가 유일하게 안심하고 따라갈 수 있는 그분이 앞에서 계십니다. 가십니다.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은 언제나 앞서가십니다. 출애굽하기 전에도 먼저 가셨고, 가나안 땅에도 먼저 가시고, 홍해 건널 때도 먼저 가셨다. 예? 요단강 건널 때도 먼저 가시고, 늘 앞서서 일하시던 그 하나님, 우리 삶의 중심 가운데 계셔야 하는 그 예수님, 그리고 피안의 세계 바다 저 건너편 빨리 모든 것들을 오시마이 하고 쉬고 싶은 그곳, 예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의 행동거지 하나하나를 살펴보시면서 언제나 우리 오른편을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내가 약할 때 강함이라, 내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고백했던 바울처럼 얼마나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고통을 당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단의 사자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게 준 은혜가 족하다 그 하나님, 여러분들도 오늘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님을 모시고 행복하게 해병대 다니시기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의 손에 달려 있사오니 처분대로 하여 주옵소서. 선처를 부탁 올립니다. 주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